안녕하세요, 미누기입니다. 오늘 드디어 네 번째 영상 추첨하는 날입니다. 자, 오늘은 다미끼 미노우 그리고 다미끼 섀도우 요 두 가지 추첨할 건데요. 첫 번째 당첨자는 다미끼 슬림잭 미노우 드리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섀도우. 자, 그럼 추첨해 볼게요. 자, 일단은 첫 번째 다미끼 슬림잭 서스펜드 미노우 추첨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당첨자 다미끼 미노우 서스펜드 슬림잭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당첨자 축하드립니다. 바로 두 번째 당첨자 추첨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당첨자 홈런완 쏘가리님 축하드립니다. 두 번째 당첨자는 다미끼 오 인치 섀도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네 번째 영상 추첨자 두 분 추첨 끝났는데요. 첫 번째 당첨자 다미끼 미노우 선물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당첨자는 다미끼사 섀도우 오 인치입니다. 여러분 모두 즐거운 낚시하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